베이징을 비롯한 중국 북부 지역에 올해 들어 최악의 대기 오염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또다시 스모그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베이징시는 올해 들어 처음으로 오늘 저녁 여덟 시를 기해서 스모그 최고 등급 경보인 적색 경보를 발령하기로 했습니다. 베이징에서 박희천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최근 며칠간 푸르렀던 베이징 하늘이 오후 들어 회색빛으로 변했습니다. 대기 중에 초미세먼지가 급증하면서 세상이 온통 희뿌옇게 보입니다. 베이징을 비롯한 중국 북부에 올해 들어 최악의 스모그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베이징과 톈진, 허베이 등 수도권은 물론 산둥과 산시, 허난성에 스모그 비상이 걸렸습니다.
已经提升大约二十三个城市达到了红色预警的标准，九个城市达到了橙色预警的标准。
베이징에 올해 들어 스모그 경보 최고 등급인 적색 경보가 발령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然后从目前的情况来看，这个十八号包括这个十九号，这个条件呢还是相当不利的。
이번 스모그는 오는 이십일 일까지 최장 육 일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오염물 배출 공장은 가동이 즉각 중단되고 학교는 휴교에 들어갑니다. 자동차 운행에도 홀짝제가 시행됩니다.
心情肯定是不好了，因为雾霾这么严重，肯定对我们的身体健康肯定是不好。
现在大家都在用净化器嘛，空气净化器，能尽量不出门就不出门了，就只能是这样。
지난해 십이월에 두 차례나 스모그 적색 경보를 경험했던 베이징 시민들은 공포 속에 최악의 주말을 맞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YTN 박기천입니다.